자, 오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붙여서. 자, 요때는 이때 이거를 먼저 가고 요렇게 두는 거가 또 좋죠. 약간 이득이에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뭐 날일자 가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한 칸을 띄어서 가도 됩니다. 자, 이때는 그냥 늘어서 이거 한 점 주겠다. 뭐 빠질 거냐 이을 거냐 물어보는 거고, 손 빼게 되면 이제 이쪽 단수가 있으니까 빠지게 되면 선수 잡았으니까 날일자 가고, 뭐 지키면 삼삼을 가도 되고요. 근데 지금 삼삼을 가는 것보다는 아, 이런 데 지키는 것도 좋아 보이죠. 이렇게까지 옵니까? 글쎄, 이건 약간 급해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뭐 큰 모양이 형성이 된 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오는 거는, 이거는 생각을 하고 두는 게 아니라 그냥 바둑알이 낮으니까 착수하는 느낌이 좀 드는데요. 뭐 갈라가기만 해도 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갈라볼까요?
셋, 넷,
뭐 어떻게 두려고 여기를 이렇게 치받고 일단 끊어서 약간 상대가 떼를 쓰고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, 일단 부분적으로는 백이 망했습니다.
셋,
치고 이렇게 돌파하겠다는 건데, 당장 여기를 끊으면서 싸울 수도 있지만 흑의 입장에서는 이 약점을 이용하면서 이쪽에서 먼저 건드려가는 것도 있어 보이거든요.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지금 바로 붙이면 이렇게 변신하는 거지. 이쪽에서 손해 백이 많이 봤으니까 어떻게 이렇게까지 갑니까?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수를 읽고 두는 거야, 뭐 그냥 대충 두는 거야.
하나.
단수 치고 그냥 가만히 이어서. 어? 아, 아니 여기서 왜 이거를 단수 치는 거야? 안 나가고. 손은 눈보다 빨랐군요. 아, 이러면 뭔가 좀 이상한데.